안녕하세요. 대영사주입니다. 결혼한 뒤 26년을 부부로 살다가 이혼을 했습니다. 유명한 스타 배우 커플이었던 이영하, 선우은숙 두 사람이 재결합을 할 것인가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영하 씨는 한겨울에 물로 태어났습니다. 추운 계절에 큰 물로 태어났지요. 신은 안 맞습니다. 정관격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주가 천간에 이렇게 정재하고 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운으로 성격이 원만하고 재복의 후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 전체 구성에서 이 정화가 매우 소중합니다. 이 사주가 입묘가 식상의 기운이 공망입니다. 그래서 진중한 스타일로 의지분출형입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이렇게 양인의 기운이 정관하고 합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인물 좋고 품위가 있습니다. 자, 임자 일주를 갖고 태어났는데요. 임자 일주가 매력 있고 인기가 있습니다. 자존심도 너무 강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가 양인의 간여지동이기 때문에 부부 관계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가 왕궁에 태로 놓여 있기 때문에 처덕은 있지만 해로하기가 힘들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부궁에 재간이 불미하기 때문에 이별하면 본인의 운기도 하향합니다. 자, 사주에서 이렇게 물기운이 넘치는데 소중한 이 화의 기운이 배우자가 물기운에 불이 꺼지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 자, 선우은숙 씨는 자월에 경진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신은 안 맞습니다. 상관격이고요. 이렇게 식상의 기운이 강합니다. 그러면서 자월에 경금이기 때문에 금기운이라서 상당한 냉금입니다. 병화, 관 기운이 소중합니다. 이 소중한 관의 기운이 이 지지에 물기운이 꽉 차 있고 이 화를 살려줄 뿌리가 없습니다. 이 사주는 화토운이 용신이라서 이때 화토운이 와야 좋습니다. 자, 경진일주, 괴강일주입니다. 그래서 고집 있고 야무집니다. 자존심 있고 생활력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칼같이 보이지만 속은 상당히 다정다감한 그런 현모양처 스타일입니다. 자, 식신이 양궁에 양좌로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 사주도 식상의 기운이 강해서 신사대운에 상관경관하는 운에 이혼했는데 배우자가 물속에 빠졌으니 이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 이 두 사람 사주가 한겨울에 추운 계절에 소중한 화의 기운을 이렇게 끄는 이런 형국이라서 이영하 씨는 정재가 꺼지고 선우은숙 씨는 관기운이 꺼지니 이혼을 안 했다면은 또 다른 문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 현재 대운, 말년 대운에서 이렇게 재운이 왔어요. 또 관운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이 재결합하는 운으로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운과 관운이 올 때는 방송 출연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이 두 분은 재결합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재결합은 안 해도 말년을 서로를 챙기면서 이렇게 잘 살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대영사주였습니다.